샬롬, 여러분, 저는 랍비 리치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삼 장, 특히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나타난 강력한 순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상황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때는 곡식을 거두는 시기였고 요단강은 봄비와 겨울에 내린 눈이 녹아내려 제방을 넘칠 정도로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강을 건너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죠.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보십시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을 물에 담그는 순간 흐르던 물이 멈췄습니다. 성경은 그 물이 아주 멀리 떨어진 아담이라는 성읍 근처에서 둑처럼 쌓여 멈췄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요단강은 평화를 상징하는 갈릴리 바다에서 시작해 염분이 너무 많아 생명이 살 수 없는 사해로 흘러갑니다. 이 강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인간 스스로의 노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 성읍의 이름인 아담은 문자 그대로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서 물을 멈추게 하신 것은 우리의 구원, 즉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메시아이신 예슈아의 중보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주변 사막에서 중요한 오아시스였던 여리고 맞은편을 통해 강을 건넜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물을, 물을 멈추신 것처럼 우리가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 앞에 길을 열어주십니다. 짧은 성경 공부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주님의 능력 안에서 걸어가십시오.